여러분이 스팟라이트로 검색을 하게 되다 보면 특정 항목을 검색하고 나서 그 항목을 참고용으로 왼쪽에 놓아두고 그리고 다른 문서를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스팟라이트로 영어 단어를 하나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스타트라는 단어를 검색을 해보죠. 자, 그럼 스타트라는 단어를 다음과 같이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Pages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Pages 프로그램에 문서를 작성을 하려고 하면 다음과 같이 스팟라이트가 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스팟라이트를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 먼저 제가 Pages 파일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실행을 하고, 자, 그러면 제가 Pages를 이렇게 열어놓고 스팟라이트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타트 내용이 다음과 같이 다시 나타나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다시 Pages를 누르면 스팟라이트 창이 사라집니다. 여러분이 해당 내용을 참고하고 싶은데 참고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 스팟라이트 창을 유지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 스팟라이트 창을 고정시키고자 하신다면 간단히 우측 상단의 이 돋보기 모양의 아이콘을 마우스로 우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마우스 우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 부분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면서 이 창이 고정돼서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다시 해보죠. 자, 이 상태에서 보시는 것처럼 창이 없어지지가 않죠. 자, 그러면 저는 Pages 문서를 다음과 같이 스팟라이트 창을 띄워놓은 상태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옮겨놓고, 네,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스팟라이트 창을 고정시켜 놓은 채로 왼쪽에서 다음과 같이 문서를 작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스팟라이트 창을 띄운 후 어떤 검색을 진행한 후에 그 검색 결과를 참고하기 위해서 그 스팟라이트 창을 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